장아찌인데 안 짜요. 와!
장아찌 하나만 있어도 밥 한 그릇 뚝딱이죠. 더운 여름엔 시원하고 아삭한 반찬이 최고예요. 세 가지 포인트만 기억하면 절대 실패 없는 오이간장장아찌 바로 갈게요. 깨끗이 씻은 오이 여섯 개 반갈라 씨 파내고 삼 센티미터 길이로 썰게요. 고추는 일 센티미터 길이로 썰고 옵션으로 레몬 있으면 슬라이스. 여기서 첫 번째 포인트, 설탕 삼분의 이 컵, 식초 한 컵 넣고 오이를 삼십 분 절여주세요. 삼투압으로 수분을 빼주면 오이의 아삭한 식감이 배가 되고 더욱 맛있는 장아찌를 맛볼 수 있어요. 절인 물은 버리지 말고 작물에 그대로 쓸게요. 이제 장아찌 간장 만들게요. 냄비에 아까 절인 물을 모두 넣고 물 한 컵 반, 간장 한 컵, 매실청 반 컵 모두 넣고 끓여주세요. 끓기 시작한 뒤 삼십 초 후에 불 끄고, 여기서 두 번째 포인트, 통에 오이, 고추 담고 뜨거운 작물을 그대로 부어주세요. 그럼 오이가 아삭한 식감이 살아나고 보관 기간도 길어져요. 이제 마지막 포인트, 오이가 간장물에 잠기도록 눌림판이나 무거운 곳으로 눌러주는 것이 중요해요. 그래야 고르게 절여지고 무르지 않아요. 하루 실온에 두었다가 냉장 보관하면 아삭함이 어우, 이거 먹어본 사람만 알아요. 입맛 없을 때도 손님 왔을 때도 꺼내기 딱 좋은 장아찌예요. 절일수록 맛있어지는 여름 반찬, 오이가 가장 맛있을 때 놓치지 말고 꼭 해보세요.